샬롬, 말씀 묵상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6장 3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에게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세례의 교회를 드러내는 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요즘 많은 이들이 좋은 교회, 바른 교회를 찾아갑니다. 예배가 감동적이고 사람과의 관계가 따뜻한 교회, 또 프로그램이 잘 갖춰진 교회를 말하곤 하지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즉, 참된 교회는 사람이 만든 구조가 아니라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의 모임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는 세례를 통해 교회를 찾아가는 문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먼저 세례는 죽음의 문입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에 보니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고 있죠. 세례는 물에 잠기는 행위이지만 그 물은 상징적인 무덤을 말합니다. 세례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라는 선언입니다. 내 뜻과 내 자아, 내 계획, 내 죄의 욕망이 그 물속에 묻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살아남은 자들의 모임이 아니라 죽은 자들의 부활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기독교 강요에서 칼뱅은 세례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실질적인 연합의 외적인 도장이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세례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신분을 새겨주는 도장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자랑하는 사람이 없는 곳입니다. 모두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산다, 그리스도만 사신다 라고 고백하는 자리이지요. 두 번째로 세례는 부활의 물입니다. 그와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는 죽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생명으로 들어가는 물입니다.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씀하죠. 교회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교회의 생명은 사람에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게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참된 교회는 절망 속에도 희망을, 소망을 노래합니다. 헤르만 바빙크는 그의 개혁교의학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는 성령의 중재 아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안으로 삽입되는 객관적인 은혜의 표지이다. 즉 세례는 우리를 부활 생명 안으로 끌어들이는 하나님의 은혜의 문인 것입니다. 교회는 바로 그 생명으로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서바이벌이나 생존이 아니라 죽었다 다시 살아난 그 부활, 세례로 시작된 생명이 교회를 유지하고 부활의 희망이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세례는 새 생명의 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하지요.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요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로 여길지니라. 여기서 여길지니라 라고 말하는 것은 기억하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세례는 한 번 받은 의식이 아니라 평생의 신앙의 정체성입니다. 칼뱅은 말하죠. 세례는 일생의 회개를 일깨우는 영적 자극제다. 그러므로 세례받은 자는 죄의 유혹 앞에 나는 이미 죽었다라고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낙심될 때에 나는 부활의 생명 안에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의 신앙이고 그 신앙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일독 여행 코스 6번 교회를 찾아서라고 하는 말은 사실 세례를 찾아서 다시 떠나는 여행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찾는다는 것은 예배가 좋은 곳을 찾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들의 공동체를 찾는 것입니다. 교회를 찾는다라는 것은 좋은 프로그램을 찾는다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이 실제로 느껴지는 공동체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 중심의 편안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사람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는 화려하지 않아도 부활의 생명이 흐르고 회개의 눈물이 있고 말씀을 붙드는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교회의 한 부분으로 부름을 받았죠. 우리가 세례의 은혜를 매일 새롭게 기억할 때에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공동체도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부르십니다. 너는 교회를 찾고 있느냐? 그렇다면 세례의 의미를 회복하라. 물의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언약의 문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 문을 통과한 저와 여러분은 새 생명으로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오늘 기도의 자리에서 나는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습니다. 이 고백으로 우리 교회와 가정을 세워주시고 일터의 복음을 세우시고 우리 공동체를 부활의 생명으로 일으켜 주옵소서라고 고백하시는 저희 여러분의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세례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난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세례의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로마서 5장에서 8장 말씀입니다. 샬롬.